안녕하세요. 콩을 심었습니다. 콩을 심었더니 이렇게 떡잎도 있고 또 본잎도 났어요. 지금 순치기를 할 건데요. 여기를 잘라도 되고 여기 본잎 위를 잘라도 돼요. 저는 떡잎 위를 자를 거예요. 순지르기를 하면 콩꼬투리가 더 많이 열려요. 순치기를 하면 가지가 많이 나와서 또 키가 너무 커서 쓰러지는 걸 방지할 수가 있어요. 여기에 있는 떡잎은 새가 먹었고요. 이렇게 본잎 위를 잘라도 돼요. 떡잎 위에 순지르기 했던 이 콩은 벌써 옆에 곁가지가 두 배로 늘었어요. 여기 떡잎이나 본잎 위에서 순지르기를 하는데요. 첫 번째로 하는 순지르기라 일 차 순지르기예요. 콩 순치기 하실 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순이 있어요. 여기 생장점을 이렇게 똑 잘라주세요. 새 순이 나왔고 또 이렇게 이쪽에 끝에 생장점 있죠. 여기만 똑 잘라주시면 돼요. 여기에 있는 생장점만 똑 잘라주세요. 네, 자, 여기 올라와서 좀 요 부분, 네, 요 부분을 좀 잘라주면 돼요. 여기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요. 요거 여기를, 네, 여기를 그냥 똑 끊어줘요. 그러면 가지가 더 많이 나와요. 여기 이 차 순치기 하나, 둘, 여기 셋, 넷, 여기 위에 올라오는 거에서 이렇게, 예, 이 부분을 잘라줍니다. 여기에도 자를 거 있죠. 여기에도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, 네, 요거 잘라줄 거예요. 손으로 잘라주셔도 되고 여기요. 가위로 잘라도 돼요. 여기요. 떡잎 바로 위에서 순치기를 해줬거든요. 그랬더니 가지가 이렇게 두 개로 뻗어서 나왔고요. 또 여기 보면은 또 이렇게 순 칠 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조금 작지만 이렇게 딱 잘라주면 좋고요. 여기도 이렇게 이 콩은요, 잘라줄 수 있을 때까지 잘라주면 그만큼 가지가 많이 나온대요.
예, 여기를 잘라주면 돼요. 본잎 위에서 자르기도 하고 저는 떡잎 위에서 바로 잘라요. 가지 잘 뻗고 많이 열리더라고요. 우리 같이 텃밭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다수확이 좋잖아요. 네, 여기요. 이렇게 해서 똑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요. 여기 보이시죠? 네, 요거 잘라주면 돼요. 그럼 여기에서 또 새로운 가지가 나옵니다. 새로 나오는 새싹, 요거 이제 줄기가 될 건데 요거 이렇게 딱 잘라주시면 돼요. 세 번째 순치기를 할 거예요. 여기 일 차 순치기 해서 가지가 두 개 나왔죠? 이 차 순치기에서 또 가지가 두 개가 나왔어요. 이제 삼 차 순치기인데요. 여기도 있어요. 여기도 있고요. 순은 잘라주는 대로 또 생기거든요. 가지를 뻗는데 그때마다 순치기를 해주면 좋아요. 자, 여기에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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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이렇게 해서 삼 차 순치기 또는 사 차 순치기 해주세요. 그러면 꽃이 필 거예요. 여기를 이렇게 한번 딱 잘라주는 게 좋아요. 낫으로 순치기 할 때 어, 대부분 두 번 정도 순치기 하시잖아요. 저는 지금 가위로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 했지만 이렇게 이 꼭대기에 있는 이파리만 한번 딱 잘라주셔도 좋아요. 됐어요. 이거 엊그저께 삼 차 순치기 다 했고요. 지금은 이제 잡초를 좀 뽑고 있습니다. 위에 있는 이파리들도 쳐줬어요. 그러니까 바람도 잘 통하고 또 햇볕도 많이 받으라고요. 여기는 콩 하나 심은 건데, 예, 여기 일 차 떡잎 위에서 순치기 했고요. 그 다음에 그 위에서 순치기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이 차, 삼 차까지 다 했더니 가지가 이렇게 많아요. 그리고 콩은 대부분 두 개, 세 개 심죠. 근데 하나 심어도 오히려 더 이렇게 튼튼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제 손가락하고 한번 볼게요. 여기도요. 여기도 지금 하나거든요.
여기도 지금 하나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요. 하나 심은 건데 벌써 이 아래 부분은 이게 목질화가 됐죠. 그리고 이렇게 두꺼워요. 여기 엊그제 삼 차 순치기 했고요. 가지도 많고요. 그럼 제가 삼 차 순치기를 제때 잘해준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꽃 보이시죠? 이렇게 꽃 피기 시작하면 순치기는 안 되거든요. 위에 이파리는 제가 다 잘라줬어요. 우리 낫으로 여기 한번 싹 자르잖아요. 햇볕도 잘 보고 또 바람도 잘 통하라고 잘라줬는데 음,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우리가 순치기 하는 이유가 이렇게 가지를 많이 뻗어서 또 많이 열리게 하고, 그 다음에 키가 너무 큰 거 웃자라는 거 방지해서 이렇게 쓰러지는 걸 우리 예방하는 거잖아요. 여기가 좀 휘었어요. 북을 좀 돋아줘서 그냥 놔두면 돼요. 그러면 자기 자연 환경에 맞게 자기가 알아서 또 이렇게 꼿꼿하게 일어난답니다. 네, 순치기를 다 했습니다. 떡잎 위에서 순치기를 했더니 이렇게 가지들이 뻗었고요. 이 차, 삼 차까지 순치기를 했어요. 가지가 꽤 많이 열렸죠? 이제 꽃이 피었는데요. 꽃 피기 시작하면 순치기를 하면 안 되거든요. 날씨가 가물어서 지금 이 콩밭에 물을 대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꽃 피는 시기에 또 가물을 때는 이렇게 물을 대주면 좋아요. 또 여기 벌레 방제도 해줘야겠어요. 벌레들이 많이 먹고 있네요. 비료도 여기에다 엽면 시비 해주면 좋아요. 이렇게 두 개씩 심은 거에도 떡잎 위에서 순치기를 했더니 가지들이 많아요. 또 여기 이 차 순치기, 삼 차 순치기까지 마쳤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더위에 건강하세요.